반말뉴스. 드디어 국회에서 마스크 자율화의 입법이 통과됐다고 해. 오는 4월 24일부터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는 규정이 생겼어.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마스크를 쓰고 돌아다니지 않아도 된대. 이 소식을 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노 마스크 합법화를 두고 말이 많아. 아직은 이르지 않냐. 마스크 벗을 생각하니까 불안하다와 같은 부정적인 입장이 있는가 하면 해외에서도 마스크 의무 폐지하는데 우리도 마스크 슬슬 벗을 때가 되었다. 완치자들은 마스크 안 써도 되지 않냐. 이제 해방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입장들이 있어. 이렇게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답답한 마스크, 그동안 왜 써야 했을까? 바이러스는 세균보다 훨씬 작고 전파력이 아주 강해서 변종도 빨리 생기고 독성도 다양하대. 코로나19는 비말 감염으로 전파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의 비말이 타인의 입이나 코에 들어가면 전염이 돼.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 감염된 사람이 마스크를 쓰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대. 마스크를 쓰고 이야기하면 비말이 공기 중 배출되는 것을 상당 부분 막을 수 있었지. 그렇지만 현재 자국민의 대다수가 백신 접종을 마친 상태이고 감염자들에게 이미 자연 면역체가 생긴 터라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큰 차이가 없을 거라는 전망이야. 이미 해외에선 미국, 유럽을 중심으로 마스크 의무 착용 규정을 해체하는 국가들이 등장했지. 미국은 3월 8일 하와이를 끝으로 50개 주 전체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규정을 해제했어. 미국의 경우 전 국민의 9.9%가 기확진돼 자연 면역을 갖고 있고 1차 백신 접종자도 약 46%에 달해. 영국도 3월 1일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했고 백신 접종률이 약 53%에 달해. 이탈리아도 2월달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했어. 프랑스도 3월 14일부터 코로나 방역수칙을 해제하고 실내 공공시설 마스크 의무 착용 규정을 폐지했지. 이제 우리나라도 4월 24일부터 노 마스크 국가에 포함돼. 아직 노 마스크를 달갑게 보지 않는 시선도 있어. 이와 대비되게 다시 예전처럼 마스크를 쓰지 않을 수 있게 되어 이를 축하하는 분위기도 존재하지. 어때? 너희들은 마스크 자율화에 동의하니 아니면 반대하니? 댓글로 의견을 알려준다면 좋겠어. 아, 그리고 참고로 오늘은 만우절이지? 이번 영상은 가짜뉴스니까 그냥 재미로만 봐줘. 그럼 see you.